뱃살 정리 좀 할게요. 뱃살이 나오면 말 좀 해주세요.
아, 당연하죠. 뿌리, 뿌리 무슨 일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거 우리 거예요? 아, 그래요?
제가 사왔는데요.
아,
아니 근데 결정을 잘 못해.
저도요. 수정이 오면 시킬까?
심지어 여기는 와인 메뉴판인데.
아,
<laughs>
네, 와.
이거는 와인 메뉴판인 것 같은데? 안 읽고 찍고만 있었죠?
아, 네. 멀티가 안 돼서.
거의 다 왔대.
아, 그래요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지갑쟁이.
오늘 일정이 있어가지고요. 스케줄 잡는다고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정말, 정말 어쩔 수가 없었어요.
손 떨리는데요?
일어나 보세요.
아!
얼굴 빨개졌어.
나 얼굴 술 먹어도 안 빨개지는데. 무서워서 못 먹겠다. 방해해도 돼요?
네?
아니에요. 마켓
이걸로 배가 찰 수 없어요.
뭐야, 이게?
어? 긴장하다 말았.
이게 고기야?
이게 얼마짜리죠?
이거 27,000원인가?
2만
모르겠다.
괜찮아요. 오늘은 지각쟁이가 사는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빨리 저 홍합이 뭔지 물어봐서 하나 더 시키죠.
홍합이요?
야, 내 거는.
아니, 비싼가 보네, 확실히.
어때요?
맛있어요.
선물 받았습니다.
선물 받았어요.
아니요, 버린 거예요. 수영이. 이거 미소 못 먹는 건데요?
주웠어. 이거요? 먹어볼게요.
맛이 왜 이렇게 맛있지? 안 되겠네. 먹을 수 있는
맛있네요.
세상에서 제일 맛없게 먹는 사람.
아, 근데 맛은 있어. 트러플 나도 좋아해요.
이게 얼마짜리라고요?
31,000원. 31,000원. 6만 원.
홈쇼핑 같아.
6만 원이면 국밥이 세 그릇 든든하게 먹죠.
어때요?
맛있네. 나는 그냥 얻어먹는 사람이라 할 말이 없어.
내돈내산. 내돈내산.
멘탈
이거 올리, 저 모자이크 해주세요. 불법 저질러.
아, 싫은데요? <laughs> 싫은데요?
예뻐서 안 돼요.
싫은데요? 싫은데요?
안 돼요. 왜 이렇게 대역 죄인이지? 내 바탕화면 봐봐.
네?
아, 준비어 들었다.
나 인정했어.
무슨 일이죠?
내 사랑이야, 이분.
아니, 왜 이래.
연락 주세요.
여자친구분 있지 않아요?
진짜?
그 은지님인가? 그분 여자친구 아니야?
아니야. 비즈니스야.
아, 나 진짜 사귀는 줄 알았어.
그런 거 같기도 해. 잘 어울려. 내가 보내줄게. 자꾸 남자를 보내줘. 내가 좋아하는 남자는 다 떠나가.
이거는 바닐라 라떼. 이거는 연한 아메리카노. 이거는 그냥 아메리카노. 얘는 츄정이. <laughs> 여기는 에이슬 언니.
난 아직도 화장.
이건 나.
새로 바꿨어요. 어떤가요?
그 전께 전 더 좋은 것 같아요.
제 친동생이 선물한 거예요.
와, 탈룰라.
친동생이 센스가 없네요. 전 탈룰라에 당황하지 않아요.
다 열릴 겁니다.
친동생 귀엽던데.
맞아. 제가 더 귀여운 걸로 사다 드리겠습니다. 아, 근데 이렇게 보면은 진짜 단발 같아. 단발도 잘 어울린다, 얘.
어머, 죄송해요. 원래 단발이었어. 하지만 단발은 드라이하기가 너무 귀찮아요.
짜란. 얘는 관자. 얘는 김치볶음밥. 얘는 츄정. 언니.
왜 저는 얘는 안 붙여줘요?
크로플.
수정아 왜 그렇게 웃어? 그럴 것 같아. 탕후루 아닌데 마라탕은 좋아하잖아.
마라탕은 양꼬치는 먹긴 하죠.
양꼬치도 좋아해?
그러니까 음식의 향은 괜찮은데 디저트 향은 약간 좀
와, 시나몬 향 개쩐다.
유튜버 일상인가요?
아, 이거요?
먹방 유튜버 일상.
저 먹방 유튜버거든요. <laughs>
근데 아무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. <laughs> 근데 왜 삼각대를 안 가져오셨죠?
저요?
어?
<laughs> 왜 이렇게 끊겨?
원래 이런 거 아닐까?
각기춤이에요, 거의.
원래 이런 거 아닐까?
뭐야? 왜 이렇게 끊겨?
찍어보면 근데 막 드라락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?
뭐야? 나
너 처음 찍어보네?
아니야, 뭐 문제가 있었어요. 근데 타임랩스는 봐봐.
핸드
<laughs> 뭘 봐요?
왜 그렇죠?
뭘 봐봐요?
망했어.
누구보다 당신의 브이로그를 열심히 찍어주는 저 어떤가요?
감동이에요. 사실 당신이 할 말 있어요.
뭐죠? <laughs> 갑자기 너무 귀여워졌는데?
아니.
이렇게 많이 시켜놓고 먹는 거 실화인가요?
사실 저희는 아까 전에 밥을 먹고 또 여기서 관자, 김치볶음밥, 크로플, 그리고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지만 크림치즈. 크림치즈가 아니지. 그냥 치즈, 빵, 토마토. 네, 여긴 에이슬, 여긴 츄정, 여긴 미도입니다. <laughs>
몇 번 소개시켜 주실 거예요?
끝까지. 이거 완전 브이로그 음악이다. 이거러면은 아침에
괜찮다.
가능?
일어나야 되는 거 알죠?
<laughs>
카메라 살짝 돼 있는 채로 풀 화장인 채로 일어나야 돼.
아보카도 시켜주세요. <laughs>
아, 전 아침에 일어나면 스트레칭을 해요. 오늘 아침은 크로플 두 조각과
많이 먹네요.
배불러. 아침은 명상을 하며 시작하면 머리가 맑아져요.
혹시 지금 브이로그 유튜버들 돌려까시는 건가요?
까치분리 따라하는 거예요.
<laughs> 이거 쓸 수, 이거 쓸 수, 이거 쓸 수. 오시나요?
아니요. 아, 근데 너무 슬퍼요. 진짜.
왜 그렇게 슬픈 얘기를 하셨죠? 지금 예쁘다.
인프피는 감성 풍부해.
그럼요.
이어폰.
아, 네, 에이슬님이라고 타로마스터 보는데 그분 영상 보고 있어가지고 저 이거 시청자분들이 되게 뭐라 하거든요.
아니, 왜 웃기네, 거의.
이어폰 좀 풀면 안 되냐고.
아니, 왜 개웃긴데?
아니 근데 풀어도 이렇게 돌아와.
당연하지. 원래 이어폰의 숙명이야, 그거는.
뭔지 알죠? 네, 나 집에 이어폰 사실 3개인가 있거든? 여긴 멀쩡하네?
내 건 굉장히, 난 항상 풀어.
바꾸실래요? 잘 들려요.